이번에는 오랜만에 댓글 한번 함께 공유합니다. 검토 대기 중에 들어왔길래 확인이 됐습니다. 바로 이런 것이 알토니예요. 여러분들의 알토니는 저는 몰라요. 남은 몰라요. 그 알토니는 통증을 느끼는 본인만 알고 있습니다. 자, 본인이 올렸으니까 이름은 안 적었어요. 희숙김님, 힐링 선생님 안녕하세요. 질문이 있어요. 남편이 주식이라면 질색하는 사람인데 농협에 예금하러 가서 이걸 해왔어요. 하나로 FNK 게임 코드번호 종목번호 395280. 지난 11월 계약했는데 7월 1일자 마이너스 54%입니다. 이걸 정리하고 현재 선생님께서 안내해 주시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으로 갈아타려고 하는데 조언을 받고 싶습니다. 꼭 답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게 바로 알톤이에요. 주식이라면 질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 그 도박이라는 게 머리에 딱 박혀 있거든요. 인식이 돼 있어요. 그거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금융 문맹이죠. 주식을 올바로 하게 되면요. 우리처럼 여러분들처럼 주식만큼 돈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세계적으로 돈을 불릴 수 있는 투자는 주식과 부동산이에요. 양대산맥이에요. 근데 부동산은 가지고 도박하다시피 안 하는데 주식은 가지고 매일 샀다 팔았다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도박식으로 접근하거든요. 저는 남편이 퇴직 후 연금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으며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매월 50만 원, 100만 원씩 저가 매수하고 있습니다. 잘하셨어요. 희숙김님, 김희숙님이죠? 나중에요. 지금 직장 생활하면서 50만 원, 100만 원씩 저가 매수하고 있어요. 저가 매수가 아니라도 괜찮아요. 주가가 계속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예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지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분할 매수. 그렇죠. 적립식. 매달 알아서 적립식 분할 매수하는 거예요. 그것이요. 몇 년 지나죠? 여러분들 나중에 지금 하락장 약세장이라서 그렇지 나중에 보세요. 엄청나게 수익이 납니다. 이렇게 방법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재산 불려요? 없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없습니다. 선생님의 영상을 보면서 1년 이상 투자 중이며 많이 빠졌을 때도 마음 꽉 붙잡고 있으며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 다들 서로도 손에 손잡고 해요. 투자 생활 접어든 것이 짧아 많이 아쉽지만 지금이라도 선생님을 알게 된 것, 여기까지 이것은 자 보세요.
FNK라고 있어요. 그러한 종목들 보면 대부분 국내 종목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도 반도체를 비교를 해드렸죠. 코덱스 200도 마찬가지예요. 타이거 200도 마찬가지예요. 국내 1등부터 5등까지 투자하는 종목들입니다. 지금 하나로 FNK 게임 보면 지금 작년 7월 30일 날 딱 1년 전에 상장을 했습니다. FNK 시리즈 ETF 종목들 중에서 가장 많이 떨어졌네요. FNK 이 종목들을 쭉 검사를 해보니까 이렇게 국내 종목들을 묶어서 투자하는 ETF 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절대 하지 마세요. 개인 투자자들이 불법 공매도 요즘 뿌리 뽑자 그러죠. 공매도와의 전쟁한다 그러죠. 국내 증권사들 여기 보면 공매도 규정 위반으로 과태료 처분. 한국투자증권 3년간 공매도 표기 누락 과태료 10억. CLSA 6억, 메리츠 2억, 신한 7천만 원, KB 1,200만 원. 이렇게 외국인들이 좋은 종목들 매수하면서 수익을 내죠. 공매도 쳐갖고도 수익을 내죠. 이 그 규모가 엄청난 규모예요. 개인은 따라갈 수 없는. 공매도 누가 칩니까? 여기 보면 외국인이 73%, 기관이 25%, 몇 퍼센트죠? 98%. 다 외국인과 기관이에요. 개인이 2%. 이 중에 개인이 2%면 자본이 좀 되는 사람이겠네요. 또 나름대로 나는 실력 있어. 나는 이 기관과 외국인들 사이에서 난 돈 벌 수 있어. 이런 사람들 극히 일부겠죠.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국내 종목 가지고 돈을 번다는 게 결코 쉽지가 않아요. 많이 말씀드렸죠? 자, 어떤 종목에다가 장기 투자합니까? 국내 종목. 저는 아무리 봐도 삼성전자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국내 종목에 투자한다 그러면 1번이 삼성전자예요. 그런데 세계 1등 미국 시장에 투자한다 그러면 삼성전자 아니잖아요. 알고들 계시죠? 국내 개인 투자자분들이 여러분들처럼 종목 선정 거의 완벽하게 들고 가는 사람 드물어요. 의외로 드물어요. 지금 보면 하나로 FNK 보면 딱 1년 됐죠? 1년간 한번 봅시다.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들과 지금 마이너스 42.8%, 마이너스 43%예요. 하나로 FNK 지금 국내 ETF들 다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들 봅시다. 미국 tech top 10 마이너스 2.5%, 필반나 마이너스 2.3%, 타이거 나스닥 100 마이너스 3.5%, 차이나 전기차 마이너스 7.3% 보면 거의 다 왔죠? 조금만 오르면은 1년 전에 비하면 지금 제로 포인트까지 올라옵니다. 반면에 국내 종목들 보면 정말 많이 빠져 있어요. 이렇게 마이너스 보면 마이너스가 지금 17배나 차이가 납니다. 제가 알터니 알터니 말씀드리죠? 바로 이런 종목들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마이너스가 하나로 FNK처럼 이 종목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모르죠. 본인이 알고 있죠. 마이너스 30%, 40% 반토막이 났어요. 이거 원금 회복을 기다려요? 그거 원금 회복이 나중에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들은 벌써 날아갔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30%면 그 30% 오를 거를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은 30%가 아니에요. 60%, 100%가 올라요. 그렇기 때문에 갈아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동안은 몰랐기 때문에 알고 하는 게 아니에요. 몰랐기 때문에 그래요. 알터니 빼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근래도 빼셨고 작년에도 빼셨고 재작년에도 빼셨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국내 주식이 참 수익 내기 좋아요. 개인이. 제가 왜 국내 주식을 제가 그러면 권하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요즘 유명하신 분들도 지금 문제가 생겨서 뭐 조사받는다는 얘기들도 막 나오고 여러분들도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국내에서는요, 개인이 기관과 외국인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또 외국인과 이 기관들은 편법까지 이렇게 다 써요. 그걸 어떻게 개인이 조그만 돈 가지고 이 피 같은 돈 가지고 어떻게 이 사람들을 따라잡아요. 각종 정보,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 정보도 아니에요. 그거는. 우리는 다 인터넷에 떴기 때문에 알게 되는 거지 인터넷에 안 뜨면 개인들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기관과 외국인들은 정말 고급 정보를 가지고 사고 팔고 합니다. 그러니 완전히 개인들은 국내 이 우물 안에서 밥줄이에요. 우리의 목표가 뭡니까? 노후 대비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정말 노후에 정말 편안하게 릴렉스하게 안락한 생활은 아니더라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남들한테 손 안 벌리고 이렇게까지만 하면 됩니다. 저는 그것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제가 만약에 유튜브를 안 한다 그러면 매일매일 주가 확인하고 지금 얼마 올랐나 보고 뭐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공유하고 내용 제가 매일 볼 것 같아요? 안 봐요, 저는. 저 취미생활하고 해외 놀러 다니고 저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내용, 이유 모든 거 다 알고 계시죠? 알터니는 빼신 분들 많이 계세요. 얼마나 시원합니까? 알터니를 빼게 되면 그 종목 나중에 신경 안 쓰게 돼요. 정말 잘 뺐다. 그렇죠? 여러분들 중에 미리 일찍 뺀 사람일수록 분명히 도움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안 늦어요. 항상 말씀드리죠. 지금 들어가도 돼요. 지금 매수해도 돼요. 얼마 동안 보유하실 건데. 기본이 5년이에요. 기본 5년 동안 매수할 거라 그러면 언제든지예요. 주식 투자는. 앞으로 10년 후에 투자하든 5년 후에 투자하든 내년부터 투자하든 지금 당장 투자하든 적어도 기본 5년 이상 보유하겠다 하는 사람이라면 언제든지 오케이예요. 여러분들 앞으로 몇 년 후에 보세요. 여러분들이 투자한 자금이 얼마큼 많이 늘어나는지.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들은 5년만 보유해도 보통 기본이 2배입니다. 나의 재산이 어떻게 몇 년 동안 2배 늘릴 수 있어요? 찾아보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부동산과 주식 외엔 없습니다. 근데 부동산은 몇 억씩 있어야 돼요. 아마 레버리지를 일으킨다 해도 억대가 필요합니다. 거기다가 당연히 장기 투자죠. 똑같이 주식을 장기 투자하면 됩니다. 이런 것이 바로 알터니입니다. 제가 어떻게 빼드립니까? 본인이 빼야 돼요. 본인이 과감하게, 우리가 저 손가락으로 터치하는 거 아닙니까? 마우스? 본인의 손가락으로 빼세요. 제 손가락으로 못 빼드립니다. 저는 정보만 드립니다. 알터니 빼는 것은 본인의 손가락으로 마우스 클릭해서 본인이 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 1등 시장 거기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여기까지 감사합니다.